요즘 제가 유튜브에 너무 좋은 영상들만 올렸나봐. 너무 이제 즐거운 영상들 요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놨더니만 오버워치에 대한 정을 또 털리게 해드려야죠. 제가 또 사기를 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맨날 또 좋은 것만 어떻게 보여줘야 또 맛없는 것도 먹여야지. 우리 일단 롤큐 멤버분이 이제 제보를 해주셨어요. 코모리님이라고 오랜만에 오버워치에 돌아왔는데 첫 판만에 아주 재밌는 일이 있다고 해서 제보를 좀 주셨어요. 제보자는 라인하르트고요. 정치 유저는 아나, 그리고 루시우를 플레이했다고 합니다. 티어는 브론즈예요. 아, 브론즈. <laughs> 일단 존나 재밌어요. 예, 브론즈라서 일단 재밌습니다. 자, 채팅을 꺼놓고 하느라 대화를 처음부터 보진 못했는데요. 수비 마지막 때부터 아나에서 루시우로 바꾼 루시우가 움직이지 않길래 뭐지? 이렇게 싶었어요. 바로 채팅을 켜봤습니다. 근데 사진에 보이는 상태였어요. 힐이 안 들어옴. 우리 루시우 하는 거 보면 왠지 알 거예요. 네가 너무 맞는 거임. 초반에 힐 한번 안 줬다고 징징이. 그러니까 자리야가 징징이라뇨. 점점점. 징징대지만 않았어도 알아서 해줄 텐데 꼭 못하는 것들이 힐러 탓하더라. 광물 특징인 듯. 왜 여기 계세요? 점점. 내비둬요. 그냥 지가 잘하는 줄 아나봐요. 아니 유유 게임하면 안 돼요? 코모리님이 못해요 이건. 한 명이 오픈인데. 애초에 앞에 있던 적이 없는데 키키키키. 니들이 나가서 죽은 거잖아. 탱커는 하는 게 아예 없더만. 어쩔 수 없이 친구야. 자리야가 말이 되나요? 점점. 그니까 리플 봐봐. 수고하셨어요. 방벽 겁나 줬는데 저는. 그니까요. 아니 왜 맞추지도 못하면서 아나를 고집하는지. 아직 몰라요 여러분들. 아직 막 자꾸 뭘 하시면 안 돼요. 우리 아나님이 진짜 힐 존나 잘 줬는데 우리 롤큐 멤버분께서 괜히 한 소리 해가지고 우리 아나 삐또 상하게 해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아직 모르는 거예요. 우리 멤버고 뭐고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 가족 내 거 이런 거 없어요. 예. 잘못했으면 그냥 다 갖다 그냥 꾸드려 팹니다. <laughs> 제가 라인하르트를 하면서 힐이 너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서 중간에 확인을 해봤는데 모이라만 힐을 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채팅을 꺼놔도 채팅할 수 없어서 아나님 어려우면 메르시를 하는 게 좋을 듯 라고 했는데 바로 삐또 상한 아나가 루시우하고 채팅만 하고 있었던 거죠. 모든 것을 리플레이를 보면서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리플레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여기서 가장 키포인트는 아나가 힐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먼저 봐야겠죠.
적 도착했다.
힐 넣고 있죠. 아, 근데 잠깐만. 자, 여기는 좀 봐야죠. 여기 지금 이미 한타가 일어났는데 근데도 여기에 지금 딜을 넣고 있었어요. 그리고 수류탄을 여기에 자일용으로 빼버렸습니다.
내가
아, 자, 힐 좋고요. 아, 요거 자리야 죽은 과정 좀 보도록 할게요.
장난 좀 쳐볼까?
자리야 섬광 난사 맞고, 빠따 맞고, 화강 맞고 이렇게 죽어버렸죠. 이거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자리야가 여기서 돌진을 맞고 죽어버리는 거는 이거는 사실 뭐 이렇게 고의적으로 나쁜 놈이다 이렇게 하기는 그렇고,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모두가 하나씩 실수를 한 그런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일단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내가 계속 치유해.
자, 치유가 필요하다가 뒤에서 솔저가 치유가 필요하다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정면에 라인하르트 한타 열리는 거 보고 있었죠. 여기 라인하르트도 이제 죽어버렸네요. 폭탄 맞고 어뜨거 뜨거 뜨거 어뜨거 뜨거 뜨거 어뜨거 뜨거 뜨거 어뜨거 뜨거 뜨거. 자, 힐 안 들어오죠. 그리고 이렇게 죽어버렸습니다. 예, 치유 요청을 하다가 이렇게 벽걸이 장식이 돼버렸어요. 아, 요거는 근데 확실한 아나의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지금 에임 보면은 봐봐, 이거 이렇게 맞추는 에임 자체가 사실은 브론즈라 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플레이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자신감이거든. 그게 물론 이제 안 좋은 결과로 이어졌지만 브론즈라 하기에는 조금 그런 부분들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케어해야지. 아, 저 여기서는 그래도 케어하고 있어요, 열심히. 봐봐, 봐봐. 이걸 재우는 것도 브론즈 아니라니까. 이건 조금 브론즈가.
넌 강해졌다.
뽕 줘야죠. 봐봐. 브론즈 아니랄까, 이 새끼 이거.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봐봐, 잘 맞춘다니까.
뭐든 해봐! 의지를 받아.
이 루시우로 던지는 시점부터 아마 보면 될 것 같죠. 루시우로 이제 게임을 안 했다고 해요. 갑자기 집으로 가요. 회귀 본능.
복구시켜주지.
연어 마냥 집으로 열심히 뛰어갑니다. 집으로 와서 아, 갑자기 루시우를 꺼내들어요. 그죠? 게임도 안 하고 있죠. 채팅만 치고 있어요.
모두 발사!
타자 존나 치고 있어요. 네, 시작했습니다. 지랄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와중에 윈스턴 재밌는 묘기를 보여줍니다.
뭐지?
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어림없는 브론즈. 본인은 나를 캐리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팀원들이 이제 힐 안 들어온다고 뭐라 하니까 삐또 상해갖고 던지는 그런 약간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냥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자면 니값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에이펙스를 하러 가셨으면 좋겠는데, 물론 양악이 잘못됐어요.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본인 티어 아닌데 막 이렇게 하는 거 잘못됐어. 근데 본인이 뭔가 이거 캐리병에 걸려가지고 막 월클병 걸려가지고 난 잘해, 너네 광물 새끼들 뭐 니네가 뭔데 나한테 지랄을 해, 요런 모습을 보여줄 거면 진짜 그런 슈퍼 캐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던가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도 아닌데 여기서도 이거 다 킬 냈으면 누가 뭐라 해. 쏴가지고 아나 죽이고 애쉬 죽이고 뭐라 다 죽여. 그럼 누가 뭐라 합니까? 새끼야, 여기서 씨 한 마리도 못 잡고 여기 솔저 힐 달라는 거 우리 자도 아빠 벽에 내걸어가지고 여기 씨 벽걸이 장식용 만들어 놓고 다 뒤지게 만들고 여기 라인하르트 빠따 두드려 맞아 갈비뼈 다 부숴놓고서는 뭘 잘했다고 시대 여기서 지금 혹시 아나 어려우면 메르시 좀 해달라는 그게 그렇게 기분 나빴습니까? 그래 루시우 들고 와가지고 씨 나 게임 안해 핀도 상해갖고 땡깡 쳐버릴 정도로. 아무리 삔또 상해도 이건 아니지 이 새끼야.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